우리들은 대한의 바다의 용사 충무공 순국정신 가슴에 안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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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권영장 오케이.
아이고, 걸려왔어.
어, 어이구, 어, 야, 거기 앉지 말고 어디 앉으면 되냐?
걸려와서. 권역장 저 안쪽에 있는 진짜 저 저기
어, 권역장 저 안쪽으로, 저쪽으로 앉아.
저 안쪽으로 쫓아주세요.
어디 있어? 어, 아무 데나 앉자. 어이, 어이, 어이.
봐, 아무 데가 아니야. 그거 제대로 된 데 자리야, 거기가. 거기 있는 사람들이 아무 데가로 되잖아, 그러면.
자, 박수!
오, 드디어.
자, 권혁창 형제 이제 찾았어.
와, 와.
아,
어, 감사, 감사.
예, 우리 이제.
어, 아, 예.
드디어 오셨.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이고, 생생하네.
아유.
많이 안 늙었네.
어서 오세요.
아,
일로, 일로 줘, 가봐. 여기 같이 놔둬.
그대로네, 얼굴이.
아, 영남 가라.
예.
박영남이.
아이고, 예. 악수하고.
자리가 여기 있습니다.
여기, 여기, 여기.
외국, 외국만
아줌마. 아줌마.
예.
절로 앉으시죠. 상일아. 이게 가방하고
내 가방 어떻게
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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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놨어.
아, 예.
요, 요 같이 걸으면 돼. 오늘 비서를 해야지. 야, 참. 저기 앉으시죠.
예.
여기는 또 술을 안 하니까.
여기 이따 갈 적에 또
내 가방.
가방은 여기, 여기, 여기.
좀, 좀, 좀 꺼내고.
뭐 꺼낼 게 있어요?
아, 참 오래간만입니다.
정씨가
몇 명이야?
아, 아프대더니 괜찮은 거야?
그래서 오늘 뭐 일이 있어서 나왔습니다.
지난번보다 많이 왔어요.
저, 저 현재는
어.
그 가방을 저 뭐 또 가져왔는 뭐 이제.
아이, 아이, 상일아.
얼굴이 좋아졌는데?
시켰어?
알아, 알아, 저 시켜.
빨리 시켜. 빨리 시켜.
아니, 얼굴 좋아져.
어.
얼굴 좋은데
어, 어.
얼굴이 좋아.
어이, 자, 저 오늘 우중에 오신다고 수고 많았습니다. 특히 그 이 거래장님, 이 조회장님께서는 저 먼 길 오신다고 정말 수고 많았습니다. 오늘은 그 우리 거래장님께서 이 한 말씀 해주시고 건배주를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한 말씀 하라고?
네.
건배자, 건배자 참.
자, 이거 받으시고 이제 건배를 해야 되니까.
너무 늙었어요. 일비라고 참얼비도 약간 하고
어.
뭐 조금 소화가 잘 안 되면 조금 약간 어지럼증도 오고,
별 차이 없잖아. 어, 어.
예, 완전히 이제 반쯤 갔어.
아이고, 별, 별 말씀, 별 말씀.
아이고야.
모두 잘 봐주세요.
아, 백 살까지 살, 백 살까지 살아요.
아, 자, 그,
자, 건배를 참.
건배를 해. 건배, 건배.
건배다.
건배. 하고 요거 건배를 해.
아니,
아니 뭐 가방에 가져 뭐 가져왔는 거야.
가위 공장에 그냥 오긴 섭섭하고
어. 어, 어. 지금도 하는가 봐. 어.
아, 또 가지 않죠?
호태형보다도
지금 종업원들은 오래된 사람들 월급 주려고.
알았어, 말씀.
아.
자, 이거 건배해 주시고.
예, 뭐, 뭐.
건배를 이거.
자, 건배하겠습니다.
자, 다 들으시오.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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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자, 건배, 건배, 건배. 자,
고맙습니다.
자, 나가자, 해병대.
가자.
나가자.
누구의 누구의
다 나가자. 오케이.
어, 지금도 지금도 하네.
예쁘게 만들었네. 어? 아니, 이건 예쁜 가위다. 가위가 예뻐.
좋은 생각이지.
어.
나무에
그래?
지난번, 지난번에 주시고 또 오늘 또 가셨네.
이제 그냥 올라니까 좀 섭섭하고.
내 것도 하나 더.
아유,
고맙습니다.
아주 잘 쓰고 있는데.
자, 상일아.
그
요 거리에서 딱 거리는 거리는
다음에 언제 올지 아무도 모르잖아.
딱 십오 명 아무 맞았네.
몇 명이라?
열다섯 명.
열다섯 명.
무리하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는데.
야,
아니, 이거 안 받은 사람 없습니까?
야, 준웅아, 그 가, 가위 한번 들어봐 봐라.
가위. 어.
그래도 저 우리, 어, 어, 그래야 우리, 어, 권혁창, 그렇지, 그 가위다.
왜? 약하게.
오, 해피. 가만 있어. 이게 가위야. 유명한 교, 어, 강화도 가위다.
어, 자.
자, 자, 한번 다 보세요.
자, 강화도 가위. 아니,
어차피 이게 무슨 뜻인지 다른 사람은 모르지 뭐.
어, 우리만, 우리만 아는 뜻.
우리, 우리, 우리만 아는 거야, 그제?
Thank you.
그 화장실에 놓고 콧수염 가위를 하든지
됐습니다.
어.
위에 머리를 자르든지
어?
근데 잘 들게 생겼어.
대신 날카로우니까 손 베지 않게
아니.
어.
조심하시고.
아.
이 잘못하면 손빈대, 손빈대.
소통이 안 되니까 뭐 누가 누군지 잘 모르고 있어, 지금 현재. 그런 시제니까 그래 아시고 돌아가면은 개인적으로도 친한 동기생들한테 안부로 서로 좀 묻도록 해주세요.
근데 우리 기회가 있잖아.
그러고 예.
삼삼 기회 열 몇 명 됐었는데 지금 아픈 사람들이 너무 많고 하여튼 가정에 또 문제가 있고 그래서 요즘 나오는 게 뭐 아주 참 드물어. 그래서 송상태도 지금 송상태라고 있잖아.
어, 연락 안 된다 하더라고. 어, 연락 안 된다 하더라고.
걔가 전화 연락도 안 되고 아파가지고 그냥 갖고 그 황금석이라고 있었지.
완전 연락이 안 된다 하더라고. 어.
황금석이가 굉장히 그 저기 저 건강해 보였는데 걔가 그렇게 나오더니만 나하고도 이제 잘 도구를 했는데 바둑을 한번 나와갖고 얼굴에 좀 뭐 이상 이상 있다고 그래. 얼굴이 얼굴이 그 문제더라고. 그래갖고는 나와가지고서 또 이제 가더니만 그 뒤에는 소식이 없어.
아니,
그, 그 일산, 일산 살아, 일산.
그러니까 그게 그 병이 더 저기 됐나 봐.
음.
전화도 안 받아.
어, 어,
아니 얼마 전에 이제 통화했는데
또 김준우 있지?
어. 어?
한국성에.
아, 내 얘기 좀 들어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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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김준우도 또 이제 부인이 아프고 본인도 좀 이상이 있고.
음.
준우가?
이 김준우.
음.
어, 그래, 준우. 어,
예. 그래서 못 나오지. 전효식이도 뭐 이 저기 저기 저 저 많이 그 수술하고 그래서 못 나오지.
위가 없어.
또 뭐 이 정용식이라는 애는 도대체가 내가 맡은 지가 이제 일 년이 넘었는데 그
김송이도 그렇지.
얼굴도 안 보여?
전서부터 아무 얘기도 없고 기후에 나오던 사람이 안 나와. 정용식이라는 사람이.
조영식.
그리고 이제 양평에는 이제, 이제 음, 하는데 자기도 좀 몸이 좀 안 좋고
조영식.
어, 몸이 안 좋다더라고.
그래서 잘 못 나오고.
음.
어제 하춘이가 굉장히 몸이 나쁘잖아.
얘는 먹느라고 정신없다.
나빠.
근데 바둑을 두고 싶으니까 나한테 전화가 왔더라고. 내가 이제 매주 그 화요일 날이면 내일은 즐거운 바둑 두는 날이다. 예? 연락해 주시면 내가 나가겠습니다 하고서 면을 매주 늦거든, 매주. 그랬더니 저기 저 저 저 하춘이가 전화가 왔어요. 아야, 내가 하춘이가 <laughs> 바둑 두고 싶은데 손가락이 좀 잘 말 안 듣는다고. 그러더니만 그래도 나오겠다 이게요. 근데 그 이제 우리 파트너가 있어요. 저, 저 변창덕이라고 맨날 두는 파트너. 걔는 이제 저기 조, 조인복이가 끌어들여가지고서 우리 기회에 왔는데 아주 좋은 사람이에요, 굉장히. 근데 둘이서 이렇게 바둑을 두, 어제 두고 나는 혼자 짝이 없어갖고 김송이한테 또 저, 김송이는 가끔 나오거든. 그 전화를 했더니만 김송이는 또 미국에서 친구가 나와서 야, 나 오늘 나갈래 했더니 못 나가겠다고 전화하더라고. 그래서 셋이서 앉아서 바둑을 둘이 두고 나는 두 시간 이상 바둑 두는 것만 구경하고 있는 그런 실정인데, 그래서 우리 기후에도 좀 상당히 좀 그래요, 문제가.
음.
그래서 이 우리 저거 권영도 저거 뭐 사모님이 좀 아프시고 그러니까 나올 수도 없고 다 그런 사람들만 <laughs> 많아가지고 지금 그러니까 여기 우리가 지금 사실 이 철맥계도 지금 삼십 명씩 나오다가 쭉 지금 반으로 다 줄어버리잖아.
작년을 기해서.
그러니까 그렇게 되더라고. 일 년 지나니까 아픈 사람들이 많이 생겨.
자연, 자연. 그 자연스러운 거야, 자연스러운 거야.
그러니까.
지금 지금 내가 공포합니다. 오늘도 가능하면은 요 복잡한 데도 최창식이 선장을 하면 안 돼. 시끄러 안 돼. 요 바로 앞에 내가 방을 해놨으니까 그거 가서 우리 해변 나가서 해변 부르고 발산 가고 또, 또 노래 할 사람 하고 그렇게 합시다. 좀 만나면 반가워요. 두 번째, 조금 이따 박수는 당연히죠.
박수 합시다.
두 번째, 우리가 안병훈 부장님 비롯해서 한 여섯 명인가 일곱 명인가 한 몇 년을 했다. 고준희가 계속 회장을 하면서 준웅이가 하면서 <laughs> 그때 안병훈 회장이 나오는데 안 나온 지 한 육, 칠 년 했을 거야.
육십 년?
아, 육, 칠 개월 됐어. 안 나온 지가.
아, 안 나온 지.
그러면서 눈도 그렇고 귀도 그렇고 그래도 철맥이라는 게 나왔다고. 그때 뭐 금기옥이, 강태인이 또 고준웅이 나 임병천이 이성, 이성이는 하다 중간에 나갔고 금기옥이 해가지고 준우가 그걸 철저히 하고 그 부장님한테 연락하고 그러는데 부장님 안 나온 지 한 육, 육, 칠 개월 되었지.
육십이요.
어, 그래서 할 수 없이 우리도 이제 해산해서 나올 사람이 없어. 잘 안 나오더라고. 이성이 안 나오니까 해산했는데 그들마다 안병훈 씨가 철맥이가 참 다 자기가 그 있어가지고 왔어. 계속 왔다고. 음. 그런데 그 양반 얘는 삼십오 개 모이면은 안 돼요. 많이 좁히를 봤는데 그때 옛날에 나올 때. 근데 지금은 한 육 개월 전만 해도 눈이 잘 안 보이고 귀가 좀 어둡고, 연세가 나이 그 삼십팔 년생이잖아. 그, 그 양반이. 눈, 귀가 좀 어둡고 해가지고 더듬 뭐 택시 타고 다니는데 자기 차, 차도 없고 그러니까 택시 타고 다니시는데 좀 더듬더듬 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지팡이를 몇 개 사줬다고. 좀 고급 지팡이를 사모님하고 써 치시라고. 그래 그게 한 육 개월 넘었을 거야. 그래 우리가 또 그걸 그 삼수회를 사수회를 해산해 버렸다고. 그래서 지금 그 양반이 옛날 우리 안병훈이 아니야. 연세가 지금 칠십, 팔십, 팔십다섯 살이 돼요. 한국 나이로.
그렇지.
옛날 안병훈이 아니야. 그, 자기가 그걸 해놓은 건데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그 뭐야 <clears throat> 김기동이 아직까지 안 돌아가셨어요. 요양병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정신은 말짱한데 이게 안 돼. 어, 기, 기동이 조카를 내가 잘 알아요. 우리 회사 같이 있었다고. 근데 조카한테 내가 가끔 물어. 물어보고 전화가 온다고 걔가. 그래서 옛날에도 중국 갈 때도 걔 데려가고 그러는데 아직까지 김기동이는 요양원에 있어가지고 정신은 있는데 이게 잘 안 돼.
맛있네, 많이.
그리고 또 한 가지 지난번에 얘기했지만 우리 모임을 가장 활성화 많이 한 것이 뭐 회장도 하고 뭐 다 하고 우리 동행이도 좀 하긴 했는데 <laughs> 정모면서 그래도 성실껏 지어낸 사람이 그건 있지만 정치섭이, 박봉진이, 홍수길이 또 누가 있노? 그 사람들이 많이 서포트를 했다고. 어, 모든 서포트 그 사람들이 우리 회비가 이고는 사실 반보도 모자라. 그런데 봉진이도 지금 몸이 안 좋아야 뭐 요양 가야지.
예.
어, 그다음에 치섭이는 나오면 또 안 나오네.
집에, 집에. 어.
그다음에 홍수길이도 내가 전화를 자주 하는데 수길이도 카톡 다 없애버리고 자기도 나쁜 와이프가 너무 아픈가 봐.
와이프가
와이프가 요양 가서 그래서 막 전화도 안 받아. 그 카톡 잘하는데 나 카톡 안 해. 사실 이 모임이 뭐 다 좋지만은 그거는 친구들이 참 우리 철백에서 희생을 많이 했는데 지금 못 나와. 어.
근데 말씀 중에 말씀 우리 권혁창 회장님도 권혁창 회장도 초, 초대를 해가 우리 철벽회 위해서 제일 잘했죠.
어? 질문은 마지막, 제일 마지막에 질문. 질문은 제일 마지막에. 어.
권혁창 회장님도 최고 아이가.
어, 그래서 이제 참 우리 모임이 좋잖아요. 나 어느 모임보다 철맥하면 좋고, 어, 그러니까 앞으로 우리가 뭐 다 모임 좋지. 못 나온 사람은 그런 데는 다 이유가 있어. 어. 아까도 얘기하고 전에 얘기했지만 뭐 부부 동반 모이자 좋지요. 그냥 부부 동반이 안 되는 사람이 많아요.
맞아.
어. 김주현이도 와이프가 요양 가 있으니까 매일 간대. 와이프를 사랑했으니까. 그러니까 못 나온다, 김주현이도.
그거를 거의 기억하다시피 지팡이를 짚고 한 일주일 동안을 오 킬로미터씩 걸었어요.
아, 그렇구나.
음. 거기에 또 뭐가 있냐면 맨발로 걷는 게 있어요.
음.
황토길을 만들어놨는데 오백 미터 정도.
음.
그거를 왕복 네 번씩 왔다 갔다 하고 오 킬로미터 걷고.
아이고야.
그러니까 일주일 있으니까 조금 살아나요.
어허.
그래서 지금 한 석 달째 운동을 했더니 음. 지금 완전히 건강해요.
아,
황토길이 탈락입니다.
우리 해병 정신 때문에 내가 살아났어요.
그 저 병원에서는 세남 막힌 거
예.
워킹이 중요하구나.
자체가 지금 상태는 조금 좋대?
예.
막혀 있는 그 동맥, 관상동맥 세 바퀴.
아, 막혀 있는 상태는 여전한데 약물을 추가해서 더 복용을 하고 음, 묽게 만드는 거.
어, 어. 아, 묽게 하는 거. 어, 피를 묽게.
원래 아스피린을 먹는데 다른 또 더 묽게 만드는 걸 먹어가지고 그 잘못하면 이 피가 이렇게 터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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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지지.
그래서 이제 좀 당장 죽지는 않으니까 그래서 좀 연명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 아, 다행이다.
다 뭉쳐서 자꾸 나가버리고 해서 한 칠십 명, 칠십 몇 명 정도 되고 메시지 나가는 구십일 명입니다.
<laughs>
구십일 명인데 구십일 명 내보내면 두 사람은 그 전달 안 된대. 저, 그 김정호하고 함석현이 형. 함석현이 형. 두 사람은 안 되고 나머지는 다 이제 전달되는데.
김, 김정호.
어, 그래서
김정호.
함석현이
미, 미국에 있는 사람도 메시지는 못 받지만 카톡은 이제 받아서
그 강원남도
잠깐 있었지.
대충 알고 있, 이런 거예요.
김포산, 김포산다.
그런데 그
김포에서
그렇게 받는데도 불구하고 그 저 먼 데에서도 그 전화를 해서 그 가야 되는데 못 간다고 이러는 이 경기 이런 게 안 되는 거는 확실히 가족의 문제가 있거나 아니면 군인의 문제가 있을.
지금 김포 사는데 한동안 연락을 했었는데 연락이 지금 안 돼. 전화해도 안 돼. 내가 목사가 됐어, 목사. 아, 목사 안수를 받아가지고 교회를
뭐 내년에는 한 열 명 내외 될 것 같아요.
그 저 회장님,
운영하고 있었는데
예.
그 윤석훈이는 연락됩니까?
그게 잘 안 되나 봐.
윤석훈이는 연락은 하면 되는데 내 이제 최근에 해보진 않았는데 눈이 안 좋아가지고.
내하고는, 아, 그래, 내하고는 카톡 매일 통화하거든.
근데
근데 옛날에 조금 아프다는 이야기
국정원에 대공원부가 다시 부활됐다.
음,
눈, 눈 때문에.
들으니까 내가 그래, 눈,
다 놓았지, 지금.
이게 그 윤석열이 와가지고
내하고 똑같구나.
그 저 싱가포르 딸, 딸내 집에,
이게 부활시켰다.
황방, 황방변석이다.
딸내 집에 주로 간다 하던데.
그 나라가
윤석이 내하고 매일 저 카톡
윤석이.
지금
한다고.
그 우성 아빠도 살고 있어.
좌파하고 그 간첩들이 바글바글한데
한참에서 붕괴해버렸잖아. 많아.
계란 먹었는데.
그거
어이, 박우식 선생.
예.
한마디 해.
어이, 박우식 저 선생, 저 이제 전에 대령연합회도 이, 하, 이야기하고 다 해봤는데 이제 또 철맥회도 한번 또 이 해, 해 주셔야지.
<laughs> 하여튼 그 소령, 중령, 대령 모임에 제가 해병대 부회장을 오래 했어요.
어.
근데 이제 권호강 회장이라고 백오십오 기 대령인데 그 양반이 많이 아파가지고 제가 이제 외부로 많이 뛰었습니다. 지금 그, 지금도 내가 맡고 있지만 군인연금, 군인연금을 제가 담당하고 있습니다.
어.
그 옛날 이천십오 년도에 그 박근혜 대통령 계실 때, 에, 군인연금은 이천십오 년, 어, 공무원연금은 이천십오 년에 계획하시고 군인연금은 차후 연구검토 지시하겠습니다 해가지고 이천십사 년도에 제가 국회 나가서 팔십 명 앞에서 역설을 했어요. 군인연금이라는 것은 목숨을 담보로 한 생명보험이기 때문에 공무가 같이 많이 내고 적게 탄다는 것은 어불성설이다. 그리고 근무 환경이 최대한 다르다. 또한 우리는 명령만 있으면 전쟁에 나가서 죽을 줄 알면서도 나가야 된다. 그 다음에 또 이 차로 저거는 뭐냐면은 군인 복무규율이 있기 때문에 연령정년, 계급정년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복무규율에 따라야 된다. 그래서 일찍이 계급이 진급 안 되고 연령이 걸리면은 나와가지고 제이의 직업을 치우, 어, 취득한다는 것은 우리 성경에도 있지만 낙타가 바늘 구멍에 들어가 마찬가지다. 비상계획관 자리 몇백 개 없어요. 그런 자리밖에 없기 때문에 사실상 오래 장기 근무한 사람들이 전부 전략 전술밖에 모르지 뭘 알겠느냐 이거야. 그래서 똑같이 공무원처럼 많이 내고 적게 탄다는 것은 도저히 불가능하다. 그 외국의 사례도 다 들고 해가지고 책자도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그래서 지금도 군인연금 하게 되면 제가 가서 또 해야 돼요. 다른 사람 아직까지 후배를 못 길렀기 때문에. 그래서 이 년 동안, 어, 내가 그 소령, 중령, 대령 모임에 대령이 계속 그 회장을 했지만 중령이 해병대 중령이 한 거는 십오 대 회장 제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들은 대한의 바다의 용사 충무공 순국정신 가슴에 안고.